네, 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참돔 낚시 리벤지 왔습니다. 지난번에 와가지고 아유 많이 못 잡았죠. 작은 것만 잡아가지고 다시 리벤지 왔는데요. 새벽에 와가지고 무늬오징어 4마리 잡았습니다. 4마리 잡고 무늬오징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무늬오징어 이렇게 잡았습니다. 무늬오징어 잡아가지고 큰 거 두 마리는 이제 집에 가서 먹고, 작은 거 두 마리는 미끼로 쓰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무늬오징어 가지고 낚시 한번 해볼게요. 안쪽 갯바위 더 안쪽 끝까지 가서 거기서 흘려서 한번 참돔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가는 길이 좀 험하거든요. 그래서 장갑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전장비는 필수입니다. 네. 혹시라도 이쪽 오시려 그러면 안전장비 꼭 착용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네. 무늬오징어 내장을 써가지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금방 잡아가지고 오징어 내장이 엄청 저게 뭐야 신선해요. 먹물도 지금 와, 네. 이렇게 달아가지고 한번 캐스팅 해볼게요. 손부터 씻고. 지금 앞쪽에 밑밥을 치는데 뭐 잔챙이들은 안 와요. 뭐 미끼 고기들은 안 오는데 한번 그래도 이쪽에서 흘려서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물이 안 가요. 네. 여기가 참 재밌는 게 물이 언제 갈지 몰라요. <laughs> 뭐 들물에도 나가기도 하고 뭐 날물에도 나가기도 하고, 여기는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서 물이 나오고 이쪽에서 물이 돌고 하기 때문에 그 물의 무게중심이 딱 맞아야지 이쪽에서 이렇게 쭉 흐르거든요. 근데 지금 물이 안 갑니다. 지금 일단은 이쪽에서 한번 뭐 물이 안 가도 밑밥 치면서 앞쪽에서 한번 참돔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오른쪽으로 흐르긴 흐르는데 아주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와, 진짜 그래도 조금 물이 가니까 예, 괜찮네요. 지금 뭐 밑에 잔바리 입질은 조금 있긴 있어요. 뭐 용치놀래기가 떴는지 지치가 떴는지 찌는 한 번씩 속속속 들어가긴 하는데 뭐 시원하게 쭉 빨려 들어가는 그런 입질은 지금 없습니다. 야, 네. 지금 이 오른쪽 쪽이 이제 그 선착장이 있는 데라 이쪽으로 배가 많이 나옵니다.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이러면서 지금 잔바리들이 아유 극성을 부리네. 줄을 좀 줄게요. 예, 지금 끌죠. 제가 무늬오징어를 좀 크게 달아가지고 예, 한 번에 못 먹을 수도 있어요. 조금 줄을 주겠습니다. 네, 왔어요. 오케이.
아, 또 잔발이, 잔발. 참돔이, 참돔. 아, 첫수가 참돔 잔발이네. 아, 또 오늘 이런 놈들하고 또 싸야 될 것 같은데. 와, 후킹은 잘 됐네. <laughs> 자, 네, 참돔이죠? 가라. 오, 왔어요.
뭐지?
참돔, 참돔. 참돔 꾹꾹 쳐박잖아. 참돔이지 뭐. 오, 사이즈 괜찮은데요? 제가 뜰채로 떠드릴게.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오우, 좋아.
아, 딱 걸어드려야 되나 했는데.
아, 나도 잡고 싶다, 이런 거. <laughs> 아, 따 드랙 풀리는 거 봐라. 앞에까지 오면 얘기해 주세요. 제가 뜰채 내려갈게요. 와, 좋다. 그렇지. 어이구.
오, 무게감 왜 이렇게?
에?
무게감이 해가지고?
트리발리라고요? 아니, 참돔 아니에요? 참돔인데? 참돔이 참돔. 아, 참돔. 잠깐만, 뜰채 가져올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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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 내 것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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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어요. 오케이.
아이고, 이쁘다.
<laughs> 아따. 아, 카와이네. <laughs>
입질이 안 좋아.
잠깐만. 아, 우리 병주가 이거 한 마리 잡아달라 그랬는데 딱 잡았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와, 아, 아유, 얘는 팔이 아파. 하도 날 때 가지고. 엎어세요 그냥 이게. 고맙습니다. 자, 오케이. 아이, 카와이다. 아, 왜 카와이가 잡히지?
왜 나왔대?
그러니까 네가 거기서 왜 나와? 오, 킹이 들어왔다. 킹.
와, 크다.
킹, 저거 잡아야겠다. 저 킹이 들어왔다. 야야야야, 저 킹이 보고 놀래가지고 지금. <laughs> 빨리, 오, 글로 가지고 꼬운다. 아이씨, 꼬았다.
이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터지는데, 터지는데. 아이, 잡아버렸다, 씨.
아, 일단 얘를 뜨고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선택 쓸까요?
네. 와, 앞에 밑에 부시리가 있어가지고 얘가 지금 <laughs> 발부등을 더 쳐 지금. 네. 제가 뜰게요.
해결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오우, 감사합니다. 빠졌다. <laughs> 밑밥 먹으려고 애들이 한 번씩 저 봐, 절로.
8월에 맞나요?
저거 8월이 뱅이 같은데, 뱅이 맞아요. 예. 근데 저놈은 사이즈가 괜찮은데? 저거는 한 5자 되는데요. 야, 저런 겁도 없어. 그냥 막 그냥 나와 밖으로. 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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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린다. 예, 오케이. 와, 좋습니다. 오케이.
와. <laughs> 아따. 아따, 이놈. 계속 오네, 계속 와. 아이고. 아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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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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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그렇지. 아따. 아이고. 아따. 아이야. 아이야야야야야. 와. <laughs> 와, 좋다. 이 부실인가? <laughs> 힘이 왜 이렇게 좋지? 와. 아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글로 가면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와, 좋습니다.
예? 아니, 제가 뜯어도 돼요. 그냥 데리고 노는 거예요. <laughs> 힘 좀 빼고 하려고. 와, 왜 이렇게 힘이 세지? 애들이? 쫓겨난 애들이. 오케이. 자, 힘이 좀 많이 빠졌어요. 이제 이때를 놓치지 말고. 아이고, 와라. 그렇지. 아, 음이 엄청 무겁네. 오, 입질한다, 입질한다. 아, 작다, 작아. <laughs> 오오오오오오, 안 작은데. <laughs> 안 작은데. 오, 오, 꾹꾹인데, 꾹꾹이. 와. 오케이. 아, 카다 점프한다, 점프해. <laughs> 와.
오,
뒤에 킹이 따라와요.
하와이 지금?
예. 네. 와, 방금 킹이가 얘 지금 난리 났어, 지금 밑에서. 얘 따라오나 보자. 앞에까지 따라오나.
오늘 라이브 걸면 바로 이거네.
예, 오늘 라이브 걸면 바로인데, 하, 라이브 때를 안 가져왔어요.
쫓아오는 거 아니야? 예, 제가 킹 때 같은데.
<laughs> 너무 급발진했나 보다. 감사합니다. 아, 또 멀리서 와가지고 나도 힘들다. 밖에 던져버리세요. 아유, 다행이다. 그래도 바늘 후킹이 엄청 잘 됐네. 아이고, 후킹이 잘 됐네. 고마워. 네, 참돔 입질 시간이 다 끝나가지고 이제 앞에서 생활 낚시, 반찬 낚시 하겠습니다. 아, 참돔 잡으러 와가지고 참돔 같이 오신 분은 큰 거 잡았어요. 저는 조그맣한 거 <laughs> 잡다가 아, 이제 포기하고 생활 낚시로 전환했습니다. 밑에서 반찬거리 잡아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참돔을 못 잡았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또 생활 낚시 하다가 또 참돔을 잡을 수도 있어요. 들채가 그렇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이구, 반찬 한 마리 잡았습니다. 반찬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잘 박혔구나 아주. 아, 오늘의 조과입니다. 와, 이렇게 참돔 잡았고, 와, 오늘 참돔 장원이에요, 장원. 아, 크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잡고, 뭐 고등어도 많이 잡고 용치도 잡고, 네, 이렇게 잡았습니다. 네, 아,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데도 그래도 열심히 낚시했습니다. 와, 그래도 뭐 빈손으로 안 들어가서 참 다행이네요. 네, 오늘 낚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